친구들 안녕. 십이월 둘째 주 대림절 둘째 주 대림절 둘째 주 어, 유아유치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바른 자세로 자, 기도 무릎하고 기도 손하고 자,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편지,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대림절 둘째 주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마리아처럼 순종하는 제자. 마리아처럼 순종하는 제자. 자, 말씀 따라 할게요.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대림절 둘째 주, 첫째 주 한 주간 동안 우리 친구들 기도하면서 어, 기다렸나요? 스티커 잘 붙였나요? 자, 오늘은 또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요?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말씀 속으로 출발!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리아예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요셉이에요. 마리아와 요셉은 나사렛 마을에 살고 있었어요. 두근두근 요셉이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마리아, 사랑해요. 나와 결혼해 주세요. 콩닥콩닥 마리아도 요셉에게 말했어요. 네, 요셉, 당신과 결혼하겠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약속했어요.
어느 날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의 집에 찾아왔어요. 마리아요, 마리아요. 마리아는 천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누, 누구세요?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 놀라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세요. 쿵쾅쿵쾅 마리아의 가슴이 뛰었어요. 천사가 계속 말했어요. 마리아, 당신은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천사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라고 알려주었어요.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걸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마리아는 아직 결혼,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기를 낳는다는 것이 무서웠어요. 그러자 천사가 다시 말해 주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친척 나이가 많은 엘리사벳에게도 아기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으세요. 두근두근 쿵쾅쿵쾅 마리아의 가슴이 뛰었어요. 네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마리아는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얼마 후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리아는 아기를 가졌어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실 분을 기뻐합니다. 마리아는 하나님께 큰 소리로 찬양했어요. 못하시는 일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어요. 마리아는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어, 어, 어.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을 듣고 걱정하다가 잠이 들었어요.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대요. 결혼을 약속한 요셉은 걱정이 되고 걱정이 되고 고민이 되었어요. 그러다가 잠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셉을 위해 천사를 보내주셨어요. 천사가 요셉에게 말했어요. 요셉, 마리아는 성령으로 아기를 가지, 가진 거예요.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마리아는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에요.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네, 하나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마리아와 결혼했어요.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순종했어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자, 두 번째 주일이죠? 스티커 잘 붙이세요. 하루하루 기도하면서 예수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는 거예요. 성탄절을 기다리는 겁니다. 자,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우리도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이 태어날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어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따라가면 힘있고 예수 따라가면 건강해. 예수 따라가면 좋은 친구, 예수 따라가면 즐거워. 배를 타고 가자 교회로, 비행기 타고 가자 교회로, 자전거 타고 가자 교회로, 말을 타고 가자 교회로. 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랄.
우리 친구들 귀 쫑긋 세우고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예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할 자를 보내주실 거라는 소식을 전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기도하면서 다 스티커 꼭꼭꼭 붙이면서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생일날을 오실 날을 기다리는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안녕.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